내가 떠나는 이유 삼십일 편. 오전에 들어온 신문을 이제서야 오후에 잠깐 보았다. 신문의 타이틀은 서울 아파트값 일 년 내내 숨가쁘게 올랐다. 문재인 정부 들어 새로 내놓는 부동산 정책마다 매번 실패하여 국민의 반감만 더 사게 만들었다는 기사가 눈에 확 들어왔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육일 대책 이후 잠시 잠잠하던 매수세가 지난해 오월부터 당시 십칠억 정도 하던 개포동 아파트가 이십억이 넘었다고 하였다. 옆에서 같이 신문을 보던 독수리 이사장은 우리가 이래서 일 년에 천만 원 벌기가 쉽지 않은데 아파트는 자고 나면 오르니 일은 해서 무엇하냐 푸념을 하였다. 모두 생산성 있는 일은 하지 않고 부동산에 매달려 있으니 더군다나 사람 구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 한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이사장 말에 동감을 하였다. 일반 서민들이 일 년에 몇 억을 어떻게 벌겠는가. 이제 집 사는 것도 남의 나라 얘기가 된 것이다. 이천 년에 하던 사업을 위해 집을 두 채나 팔아 투자를 하였지만 다 날려버리고 월세 생활을 하고 있는 나로서는 요원한 얘기다. 내가 하는 사업이 부동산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이 날 거라는 나의 판단은 이천십이 년도에 나를 한 번 더 수렁에 빠뜨렸다. 기회가 있었을 때 남들처럼 공장 부지나 부동산에 투자를 하지 않고 정부 정책을 믿은 것을 뼈저리게 후회하고 있었다. 무엇이든 정부 정책 반대로만 하면 돈 번다는 누군가의 얘기를 허튼 말이 아니라는 것을 조금 더 깊게 생각해보지 않은 나의 잘못이다. 물려줄 재산 하나 없는 나로서는 아들의 앞날이 걱정스러웠다. 유월 삼일 다섯 시 삼십 분 새벽에 눈을 뜨니 모두 자고 있는, 가, 자고 있는 가운데서 자고 있던 민사장이 혼자 새벽부터 성경책을 보면서 나와 눈이 마주치자 눈 인사를 하였다. 오늘은 어쩌면 신입이 오는 날이다. 오늘도 대부분 방 사람들은 아침을 거르고 있었다. 젊은 사람들은 아침을 먹는 대신 잠을 택하였다.
결국 아침은 대머리 독수리 이사장과 나 둘이 먹고 디저트로 바나나를 먹을까 말까 고민을 하는 나에게 독수리 이사장은 형님 먹어치웁시다. 설거지를 끝내고 잠시 쉬는 사이 소지가 정보를 날라다 주었다. 이번 방 신입이요. 이번 방에 신입이 들어온다며 작은 소지가 준비하라고 알려주고 갔다. 그 소리에 옆에 있던 대머리 독수리 이사장은 형님 이제 고생 끝났어 한마디 해준다. 그러나 조금 후 나이든 소지가 와서는 근데 육 개월짜리야. 소지들은 이방저방 물품부터 잔심부름 이외에 교도관이 전력일을 하기에 각 방 사람들에 대한 시시콜콜한 어느 정도의 정보는 대충 다 잘 알고 있었다. 이사장의 막내 생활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그때까지 나는 나이든 소지의 말뜻을 이해하지 못하였다. 육 개월짜리란 이곳 유치장 규칙 중 재소자 한 명이 한 방에서 육 개월 이상 살지 못한다. 그러므로 육 개월이 되면 무조건 다른 방으로 전방을 가야 한다는 뜻이었다. 잠시 후 창문 밖에 젊고 건장한 청년 하나가 철문이 열릴 때까지 기다리고 서 있었다. 방 사람들 틈에서 나도 흰끗 그를 쳐다보았다. 키가 크고 듬직한 젊은 청년이 개인 짐 치고는 커다란 짐을 두 개나 들고 있었다. 그 청년은 전에 있었던 방에서 방장으로 있다. 육 개월 만기가 되어 우리 방으로 이방 오게 된 육 개월짜리 신입이었던 것이다. 그 청년은 방장과 면담 후 서열 오 번을 받았다. 결론적으로 나는 뺑기통을 벗어나지 못하고 새로 들어온 오 번까지 시다발이 하는 상황이 된 것이다. 아, 이런 비극이 있을 수 있나. 아이고, 내 복에. 낙담하고 있을 때 수영이 편지가 왔다. 뺑기통이야 언젠가는 끝날 날이 있겠지. 지금은 우리 딸 편지가 제일 중요한 때이지. 아빠 나야. 일단 변호사님 전화번호는 이렇고 변호사님 말씀이 합의인, 합의는 국선 변호사님이 진행하면서 가족은 합의 진행할 때 함께 하지 말아야 한다고 해. 왜냐하면 피해자분들의 피해 금액 합의는 그중 일부만 합의를 진행하는 거라 가족이 같이 가지 않아야 일이 더 쉽다고 했어. 그게 맞는 것 같아. 오늘은 아빠가 좋아하는 비가 많이 오네. 몸 건강히 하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유월 사일.
아침 다섯 시 오십 분에 일어나, 일어났더니 봉사원이 이가 아프다면서 오른손을 오른쪽 어금니에 대고 말도 제대로 하지 못하면서 심각하게 진통제를 찾는다. 방장은 다른 말로 봉사원이라 부른다. 이곳은 아프다고 그때그때 약국이나 병원에 갈 수 있는 곳이 아니다. 몸이 아프면 차라리 교도소가 훨씬 치료받기가 좋다고 경험 많은 소지가 말하였다. 아침 식사 후 아홉 시 수영이 면회를 가기 위해 짧은 머리를 손으로 다듬고 어울리지 않는 관복으로 갈아입었다. 사위도 함께 왔다면 무슨 얘기를 해야 할지 왠지 불편한 마음을 정리해본다. 이곳 재판부 중 항소 십이 부는 무슨 일이든 기각을 시킨다며 십이 부 판사를 이곳에서는 기각천사라 부른다. 여지껏 십이 부 재판부에서는 집행유예가 하나도 없었다며 지어준 별명이다. 그 기각천사 재판부가 오늘 이중사가 배정된 재판부라 이중사는 앉아서 걱정 어린 한숨만 푹푹 짓고 있었다. 철문이 열리자 나는 수영이 면회를 위해, 이중사는 재판을 받기 위하여 같이 방을 나섰다. 나는 이중사를 향해 웃으면서 이놈아, 마음을 곱게 써야 복을 받지. 붕어 입모양으로 말하면서 겉으로는 재판 잘 받고 와 하였다. 처음 본방에 들어왔을 때 이 주 동안은 면회가 없었는데 그 이 주라는 기간 동안 독수리 이사장과 민사장 등 방사람들이 나에게 대해준 따뜻한 배려 덕에 잘 버틸 수 있었다. 다른 방에서는 나이고 뭐고 어린 놈이 씨팔 저팔 망나니 짓을 한다는데 그래도 우리 방은 그나마 어른에 대한 조용한 예의가 있어 그나마 다행이었다. 그래서 그런지 교도관들이나 소지들은 우리 이 번 방을 모범방이라 불렀다. 우리가 사용하는 물품을 공동구매하고 있었는데 나는 그동안 구매 비용을 내지 못하고 있었다. 그러한 나는 돈 앞에 비굴하고 싶지 않았지만 사실 많이 위축되어 있었다. 그러한 가운데 딸이 면회를 온 것이다. 그동안 가족들의 면회가 없었을 때는 하루하루 버티기가 힘들었었다. 나 때문에 힘들어하는 가족들에게 내가 힘들면 나를 버려도 된다는 몇 번이나 편지를 썼다가 지우곤 하였다.
아, 가족이 날 버렸구나. 가족에게 버림받은 것처럼 힘들고 아픈 게 이 세상 어디에 있단 말인가. 하지만 가족에게 편지가 오기 시작했고 오늘은 수영이가 면회를 온 것이다. 누구보다 독수리 이사장과 민사장이 기뻐해 주었다. 오후에 판사님에 보낼 원고를 일산 김 사장에게 보여주었더니 형님, 중요한 것은 피해자가 있잖아요. 본의 아니게 피해를 당한 피해자가 피해자분들에게 사과하고 피해자의 피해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한다는 내용이 중요해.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보고전을 썼다. 나의 재판 일정이 잘 생각이 나질 않았다. 기억이 흐릿해져서 확인하고자 보고전을 썼다. 내용, 재판부 및 재판 일정을 알고 싶습니다. 교도주임이 잠시 후 답장을 보내주었다. 보고전 쪽지에 볼펜으로 흘려 쓴 글씨로 이천이십일 고단 삼천 유월 팔일 열 시 삼십 분 육 단독 오전 심리. 유월 오일 토요일. 여보, 내 입장만 생각해서 미안해. 여기 있으니까 방법만 있으면 탈옥하고 싶은 게 솔직한 심정이야. 그동안 당신을 위해 해준 것도 없고 벌어놓은 것도 없는 나는 모든 손을 놓아버릴까 생각도 했었어. 하지만 그러기에는 우리 가족의 인생이 너무 슬프다는 생각이 들더라. 마지막으로 내 가족의 인생을 위해 내 육신을 불태우고 싶어. 나는 가족들에게 아버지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너무 많은 신세를 졌는데 죽기 전 갚아야 하는데 그러려면 빨리 나가서 돈을 벌어야 해. 그러기 위해 변호사를 국선이 아니라 사서를 썼어야 해. 내가 돈이 없어 당신에게 강력하게 주장도 하지 못했어. 난 쓰던 걸 그만 멈추었다. 결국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은 나를 구해달라는 이기적인 말밖에 하질 않았기 때문이다.